안녕하세요, 코마드입니다. 네, 9월 들어서 비트코인이 거래되는 물량이 3년 만에 가장 낮은 것으로 글래스노드 지표에 의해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만큼 비트코인을 개인 지갑으로 이동하는 비중이 높다고 볼 수 있는 것인데요. 이런 지표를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비트코인을 헤지 및 자산으로 인식하는 비중이 늘고 있다는 것으로 볼 수 있기에 앞으로 가격 상승에 더 힘이 실린다로 해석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지표를 보니 수량이 너무 급격하게 빠지고 있는 걸로 봐서 상승이 시작되면 그 상승 추세가 어떻게 될지 궁금해지기도 합니다. 또한 최근 금융계의 정상에 있는 레이 달리오가 비트코인이 5년 내 5배 성장할 것이라는 캐시 우드의 말에 반격을 했는데요. 비트코인이 현금의 좋은 대안이긴 하지만 세상에는 가치가 없는 것도 가치가 되는 것이 많기에 앞으로 진행될 규제로 인해 말이 안 된다고 했습니다. 그는 원래 비트코인의 회의론자였는데요. 올해 초부터 중립적 의견을 가지다 21년 5월부터 채권보다 비트코인을 선호한다는 말을 꺼내며 비트코인 보유 내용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여러 자산을 분산 투자해야 한다는 말을 전한 그이기에 그만큼 비트코인의 약점을 감수하면서 그 가능성을 보고 투자를 진행하는 것인데요. 그의 자산은 23조 정도이며 그의 브리지워터 에소스 H는 20년 말 기준 164조의 자산을 운용할 만큼 큰 회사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가운데 영국 페이팔에서 이제 비트코인을 구매할 수 있다는 기사를 전했는데요. 헝가리에서는 비트코인 동상을 세우는 등 유럽에서 비트코인 도입 강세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영국 페이팔에서 지원되는 코인은 비트코인, 이더리움, 라이트코인, 비트코인 캐시라고 전했습니다. 유럽에서도 비트코인에 관련한 찬반 논란이 많은데요. 어제 크리스틴 라가르드 유럽 총재는 암호화폐의 신뢰성을 일축하면서 매우 투기적이고 의심스럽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그 이유는 에너지 소모와 실제 존재가 없다는 이유였는데요. 너무 형식적인 표현이 아니었나 싶었습니다. 그리고 어제 코인텔레그래프에서는 현재 비트코인은 하락을 촉발할 수 있는 중대한 악재 사건 외에는 없다며 올해 4분기 최소 8만 5천 달러를 향해 가고 있다고 하면서 10만 달러를 넘어설 수 있다는 기사도 전했습니다. 그만큼 4분기가 시작되는 10월부터 중요한 이슈들이 전해질 것 같은데요. 일전 잭 도시와 일론 머스크, 캐시우드가 진행한 비월드가 하락을 끝내고 상승을 알리는 신호였다면 곧 다가올 20일 서밋 이벤트는 비트코인을 전 고점을 위한 상승으로 이끌 신호탄이 아닐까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요 근래 보면 SEC 게리 겐슬러 의장이 불명확한 규제 이유와 일부 정치권의 연계로 미심쩍지 않은 상황이 벌어지고 있어 좀 안타까운 상황인데요. 아군이라고 기대했던 것과 달리 너무 깐깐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시간은 걸리겠지만 인프라 법안 시행이 예상대로만 진행된다면 규제안은 빠른 시일 내에 어느 정도 자리를 잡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한 규제가 강화되고 규제 안으로 들어갈 코인이 얼마나 될지 궁금하기도 한데요. 현재 6,500개 이상의 코인 대부분은 살아남지 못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하루에도 수십 개의 알지 못하는 코인들이 카피 형식으로 탄생되고 있으며 4년마다 찾아오는 불장에서 큰 돈을 벌어볼 목적으로 접근하는 사람들이 많아서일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 규제에 살아만 남는다면 기업 및 기관들 그리고 투자하는 개인들까지 더해 수많은 자본이 살아남는 코인에 몰릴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인베스트 오피디아에서 선정한 비트코인 제외 7대 암호화폐에 대한 내용을 다뤄보려고 합니다. 그 첫 번째 코인은 이더리움입니다. 현재로서 비트코인 다음으로 가장 영향력이 큰 코인이며 스마트 계약과 DApp을 3자 간섭 없이 구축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진 코인입니다. crypto 시장에서 수천 개의 코인을 만들어낼 수 있게 한 코인이며 올해 작업증명에서 지분증명으로의 전환으로 작업 속도와 에너지 사용에서 효율성을 높였고 작업증명 보상에 대한 대책으로 staking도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무한정 발행된다는 단점적 시각을 소각 시스템을 이용해 또 한 번 해결해가고 있습니다. 두 번째 코인은 라이트코인입니다. 2011년 탄생된 라이트코인은 비트코인의 단점을 보완해 만들어진 화폐 기능을 가진 최초의 코인이며 비트코인의 블록과 속도, 작업 처리에 대한 단점을 보완해 실사용 면에서 효율성을 갖추도록 설계된 코인입니다. 현재까지 시총과 가격에서 기간에 비해 큰 성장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지만 오랜 세월을 거쳐 생존해 있는 코인이며 많은 자산 운용사에서 ETF 상품 출시에 가장 유력한 후보이므로 앞으로 성장 기대감이 높은 코인입니다. 그리고 21년 4분기 기능상의 큰 업데이트가 예정이 되어 있기에 그 또한 기대가 되는 내용입니다. 세 번째는 에이다 코인입니다. 이더리움 초기 창립 멤버였던 찰스 호스킨스가 만든 3세대 코인으로 그 연구진은 crypto 관련 90개 이상의 논문을 작성했으며 그 내용들이 카르다노의 중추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과정으로 카르다노는 기술뿐만 아니라 그 배경에서 두각을 보이고 있는 코인인데요. 어떻게 보면 이더리움이 킬러라고 할 정도로 그 기술력이 막강하며 단숨에 시가총액 3위까지 올라온 코인이기도 합니다. 현재는 소강 상태이긴 하지만 9월 말에 열리는 카르다노 서밋에서 대형 파트너십 발표를 할 것이라는 내용이 재단에서 밝힌 상태이기도 합니다.
네 번째는 폴카닷입니다. 최근 DeFi 강세장에서 주목을 받는 코인인데요. 폴카닷의 핵심 기술은 다양한 네트워크 상호 운영성을 가능케 해주는 것으로 이더리움보다 보안성에서 더 높은 기술을 인정받고 있는 코인입니다. 쉽게 말하면 코마드가 새로운 코인을 만들려고 할 때 이더리움 경우는 자체 보안이 필요하지만 폴카닷은 공유 보안 형태로 안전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이 폴카닷의 창시자도 이더리움의 핵심 창립 멤버 중 한 명인 개빈 우드가 개발한 코인인데요. 최근 9월 새로운 투자를 지원받았기에 그 가능성이 더 높아진 코인으로 볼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비트코인 캐시입니다. 아마 이 내용을 들으시면 의문을 가지시는 분도 많을 것 같습니다. 예전 비트코인 캐시를 조사하면서 의외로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던 코인인데요. 비트코인에서 하드포크하여 가장 성공적인 성과를 얻은 코인인 만큼 비트코인 역사적으로도 가치가 있는 코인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여러 자산운용사에서 이더리움, 라이트코인과 함께 ETF 상품에 포함될 1순위 코인이라는 것을 통해 입증되고 있는데요. 비트코인의 비효율적인 블록 크기를 개선하기 위해 하드포크하여 만들어진 코인입니다. 일전 하락장에서 가격 조사를 해봤을 때 몇몇 리서치 업체에서 올해 불장이 온다면 2천만원까지 큰 상승을 보일 수 있다는 내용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 내용은 예측이고 투자 권유의 내용이 아님을 알려드립니다. 여섯 번째는 체인링크입니다. 이 코인은 스마트 계약과 외부에 있는 현실 데이터를 연결해주는 오라클 네트워크인데요. 블록체인은 자체적으로 외부 데이터와 연결할 수 없는 구조이기에 정확한 데이터를 제공받아야 함에 있어서 이 체인링크가 절대적으로 필요한데요. 그 이유는 블록체인 정보는 수정 변경이 불가능하기에 잘못된 정보를 제공받게 되면 연관된 작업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경우가 있기에 이런 오라클이 중요한 이유입니다. 현재 스마트 계약을 제공하는 프로젝트가 늘고 있기에 체인링크의 역할이 중요해지고 있으며 앞으로 다가올 사물 인터넷에서도 반드시 필요한 기술일 것 같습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자연재해에 따른 필요한 정보의 수치 등을 센서를 통해 측정하고 이러한 정보를 추적해 스마트 계약으로 직접 공급하는 것도 가능한 내용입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는 스텔라 루멘입니다. 스텔라 루멘은 금융기관의 연결을 목적으로 하는 송금 플랫폼인데요. 개발자는 리플 코인 기술을 고안한 인물이기도 하며 현재 리플은 속도와 비용 절감을 강점으로 내세우고 있는데요. 루멘은 이 리플보다 더 빠른 속도와 비용 절감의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개인 peer-to-peer 서비스를 내세우면서 시작을 했지만 현재는 기업, 국가 CBDC까지 관련하면서 국가 송금 서비스까지 계획을 가지고 있고 보안에서도 이스라엘 국가급 보안 업체와 관계를 유지하며 확장을 진행해 나가고 있습니다.
스텔라 루멘에게 가장 큰 변수는 같은 생태계에 있는 리플과의 대립일 것 같은데요. 하나만 살아남아야 한다면 누가 될지 저로서도 궁금하지만 최근 SEC와 바이낸스 그리고 이슈 상황들을 보면 스텔라 루멘에게 유리한 조건이 되어가고 있는 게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리플도 SEC 소송전만 잘 해결된다면 큰 상승세를 보여줄 수 있을 거라 봅니다. 오늘은 이렇게 7가지 코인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해당 영상은 투자 권유가 아닌 가상자산 이해용으로 만든 영상이니 참고만 해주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